오늘은 우리 아이의 식습관을 망치는 부모 행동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사실 아이 식습관 문제는 단순히 안 먹는다, 편식한다의 문제뿐만 아니라 양육자가 평소에 무심코 하는 행동들이 아이의 식습관을 크게 좌지우지하곤 합니다. 밥상 앞에서 매번 힘겨루기 하듯이 씨름하게 되고 왜 이렇게 안 먹지? 왜 이렇게 밥 시간만 되면 힘이 들까? 그런 생각을 하실 때가 있으시죠. 물론 우리 부모님들이 모두 아이를 존중하면서 편안한 식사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지만 알게 모르게 아이의 식습관을 흐트러뜨리는 행동들이 반복되다 보면 결국 아이가 식사 자체를 힘들어하고 부모도 점점 지치게 됩니다. 이 부분만 조심하셔도 식사 시간이 훨씬 편안해지고 아이의 먹는 태도도 달라질 거예요. 첫 번째 하지 말아야 할 부모 행동은 아이가 먹지 않는 반찬을 아예 빼버리는 행동입니다. 혹시 아이가 어떤 특정 반찬을 안 먹는다고 해서 그 반찬을 식단에서 완전히 제외하고 있으시진 않으신가요? 오히려 이런 행동들은 편식을 고착화시키는 행동이에요. 아이들이 새로운 음식을 여러 번 반복적으로 봐야 익숙해집니다. 안 먹더라도 맛만 보더라도 꾸준하게 식탁에 올려주셔야 해요. 두 번째, 부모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아이가 음식을 흘릴 때 지나치게 신경을 쓰는 행동입니다. 이렇게 막 아이가 조금 흘렸다고 해서 계속 닦아주시거나 바닥에 떨어진 것을 계속 주우시거나 계속 흘리지 마, 조심해, 이 닦아 이렇게 말하시면서 너무 깔끔함을 강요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이런 행동은 아이의 자립심도 식사 시간의 자신감도 떨어뜨리게 됩니다. 흘리는 건 자연스러운 과정이잖아요. 어, 먹는 동안은 지켜보되 다 먹고 난 뒤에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가 하지 말아야 할 세 번째 행동은 식사 시간에 양육자가 자꾸 자리를 비우는 행동입니다. 아이에게는 밥은 앉아서 먹는 거야 라고 말을 해놓고서는 정작 우리들은 막 물을 가져오거나 반찬을 찾거나 전화를 받느라고 자꾸 자리를 비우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아이에게는 가장 큰 영향력을 주는 건 사실 말보다는 행동이죠. 양육자가 먼저 모범을 보여줘야 되겠죠. 밥 먹는 시간에 양육자가 계속 움직이게 되면 아이에게 밥 먹는 시간에는 돌아다녀도 된다라는 신호가 전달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가능하면 식사 전에 필요한 준비를 모두 마쳐두고 아이와 함께 앉아서 식사하는 일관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하지 말아야 될 부모 행동은요, 한 숟가락만 더 이렇게 강요하는 행동입니다.
어, 좋은 의도로 하시더라도 아이에게 억지로 먹이는 행동은 사실, 어, 식사에 대한 부담과 거부감을 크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에게 처음부터 많은 양을 주시기보다는 적은 양을 먼저 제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아이가 필요할 때 더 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아이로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저도 이거는 좀 어떨 때 힘드냐면 아이가 이제 아팠어요. 얼마 전에 독감이 걸려서 아팠는데 아프면 아이가 사실 안 먹고 안 먹으면은 어, 몸무게가 빠지잖아요. 그런 거 볼 때마다 저도 아, 한 숟가락만 더 먹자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는데 이제 일곱 살이다 보니까 자신의 주장을 펼치기 시작하더라고요. 엄마, 나 그렇게 말하는 거 싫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만큼 부담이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아이의 속도와 포만감을 존중해 주는 게 필요하더라고요. 어, 이런 것들을 존중해 주셨을 때 오히려 자연스럽게 먹는 양도 늘어나고 식사 태도도 좋아질 거예요. 하지 말아야 될 부모 행동 다섯 번째는요. 어, 명령하거나 엄격하게 통제하시거나 보상으로 먹이는 행동을 하는 것들은 어, 하지 말아야 될 행동입니다. 어, 이거 다 먹었으니까 엄마가 간식 줄게 이런 말은 아주 짧게는 단기적으로 효과가 있어 보이지만 어, 오래 지속될수록 좋지 않은 습관을 만듭니다. 싫어하는 음식을 먹었을 때, 어, 젤리를 준다거나 했을 때 어, 그 싫어하는 음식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더 강해진다고, 더 강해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젤리에 대한 보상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이렇게 음식을 음식으로 보상하시는 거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식사 시간은 아이에게 자율성, 긍정적인 경험을 또 배워가는 시간이잖아요. 너무 강압적으로 하시거나 또 보상을 주신다던가 이런 거보다는 아이의 속도를 알아주시고 그 아이만의 속도가 있는 거잖아요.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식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작은 행동 하나하나의 변화가 아이의 식습관 태도를 바꿀 수 있는 거겠죠. 어, 제가 오늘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 다섯 가지 중에서 혹시나, 어, 자기도 모르게 하고 계시는 행동들이 있, 있으셨다고 한다면, 어, 오늘부터 하나씩 바꿔보시는 거 어떨까요? 아이는 생각보다 부모의 변화를 빠르게 느껴요. 그것들을 빠르게 또 배워가거든요. 저는 계속해서 아이와 부모가 모두 행복한 식탁을 만들 수 있도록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양사 김조은이었습니다. 안녕.